불설정 아함경 제15권. 왕께서는 제사를 지낼 때 살상한 사람이건 살상하지 않은 사람이건 와서 모인 자에게는 모두 평등하게 베풀어 주어야 합니다. 살상한 사람이 오더라도 역시 베풀어 주어 그 스스로 잘못을 깨닫게 하고 살상하지 않은 사람이 와도 또한 그렇게 하기 위해 베풀어 주어야 합니다. 이처럼 마음으로 베풀어야 합니다. 또 도둑질, 간음, 이간하는 말, 욕설, 거짓말, 꾸민말을 하며 탐심, 질투, 삿된 소견을 가진 사람이 모임에 오더라도 그에게 베풀어 주어 그들 스스로 잘못을 깨닫게 하고 도둑질하지 않고 나아가 바른 소견을 가진 사람이 와도 또한 그렇게 하기 위해 베풀어 주어야 합니다. 이처럼 마음으로 베풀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 바라문에게 말씀하셨다. 저 대신은 이 십행을 가르쳐 보여 기쁘게 하고 이익되게 하였습니다. 또 바라문에게 말씀하셨다. 그때 그 찰리왕은 그 새 집에서 세 가지 후회하는 마음을 일으켰는데 대신이 그 마음을 없애주었습니다. 어떤 것이 세 가지인가? 왕은 후회하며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큰 제사를 지낸다. 이미 큰 제사를 지냈다. 앞으로도 큰 제사를 지낼 것이다. 이렇게 큰 제사를 지내느라 많은 재보를 없앴다. 이 세 가지 마음을 일으켜 후회하였습니다. 대신은 말했습니다. 왕께서는 이미 큰 제사를 지냈습니다. 이미 보시했고 앞으로도 보시할 것이며 지금 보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복된 제사에 후회하는 마음을 내서는 안 됩니다. 이처럼 왕이 새 집에 들어가 세 가지 후회하는 마음을 낸 것을 대신이 없애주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바라문에게 말씀하셨다. 그때 머리에 물을 붓는 의식을 하고 왕위에 나아간 찰리 종족의 왕은 보름날 달이 찼을 때 그의 새 집에서 나와 그 집 앞에다가 큰 불더미를 피우고는 손에 기름병을 들고 불 위에 쏟아 부으면서 줄이라 줄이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때 그 왕의 부인은 왕이 보름날 달이 찼을 때 그의 새 집에서 나와 집 앞에 큰 불더미를 피우고는 손에 기름병을 들고 불 위에 쏟아 부으면서 줄이라 줄이라고 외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부인과 자녀들은 많은 재보를 가지고 왕에게 가 아뢰었습니다. 이 여러 가지 보물로 왕의 제사를 돕겠습니다. 바라문이여, 그 왕은 곧 부인과 자녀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만두라, 그만두라. 너희들은 이미 공양하였다. 내게도 많은 재보가 있어 제사 지내기에 충분하다. 모든 부인과 자녀들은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이 보물을 가지고 궁중으로 돌아가는 것은 마땅하지 않다. 만일 왕께서 동쪽에서 큰 제사를 지내면 그때에 사용하여 도움이 되게 하리라. 바라문이여, 그 뒤에 왕은 동쪽에서 큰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때 부인과 처녀들은 곧 그 보물을 가지고 큰 제사를 지내는 데 도왔습니다. 그때 태자와 황자는 왕이 보름날 달이 찼을 때 새 집에서 나와 집 앞에다가 큰 불더미를 피우고는 손에 기름병을 들고 불 위에 쏟으면서 줄이라 줄이라고 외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태자와 황자는 많은 재보를 가지고 왕이 계신 곳으로 찾아가 왕에게 아뢰었습니다. 이 보물로서 왕의 큰 제사를 돕겠습니다. 왕은 말했습니다. 그만두라, 그만두라. 너희들은 이미 공양하였다. 내게도 많은 재보가 있어 제사 지내기에 충분하다. 모든 태자와 황자들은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우리들이 이 보물을 가지고 돌아가는 것은 마땅하지 않다. 왕께서 만일 남쪽에서 제사를 지낸다면 마땅히 이것으로서 도와드리리라. 이와 마찬가지로 대신들도 보물을 가지고 와서 자원하여 왕의 서쪽 제사를 돕고 장군들도 보물을 가지고 와서 자원하여 왕의 북쪽 제사를 도왔습니다. 부처님께서 바라문에게 말씀하셨다. 그 왕은 큰 제사를 지낼 때 소나 염소 및 모든 중생을 죽이지 않고 오직 소와 우유, 깨기름, 꿀, 흑밀, 성밀만을 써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부처님께서 바라문에게 말씀하셨다. 저찰리왕은 큰 제사를 지낼 때 처음에도 기뻤고 중간에도 기뻤으며 나중에도 또한 기뻤습니다. 이것을 제사를 성취하는 법이라 합니다. 부처님께서 바라문에게 말씀하셨다. 저찰리왕은 제사를 마친 뒤 수염과 머리를 깎고 삼법의를 입고 집을 나와 도를 닦고 사무량심을 닦다가 몸이 무너지고 목숨이 끝나 범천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왕의 부인도 큰 보시를 마친 뒤 또한 머리를 깎고 삼법의를 입고 집을 나와 도를 닦고 네 가지 범행을 행하다가 몸이 무너지고 목숨이 끝나서는 범천에 태어났습니다. 바라문 대신도 왕에게 사방에 제사 지내도록 가르치고 또 큰 보시를 행한 뒤 수염과 머리를 깎고 삼법의를 입고 집을 나와 도를 닦고 네 가지 범행을 행하다가 몸이 무너지고 목숨이 끝나서는 범천에 태어났습니다. 부처님께서 바라문에게 말씀하셨다. 그때 왕은 세 종류의 제사법과 16사구를 갖추어 큰 제사를 성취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때 구라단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잠자코 대답하지 못했다. 이때 500의 바라문이 구라단두에게 말했다. 사문구담의 말은 미묘합니다. 대사께서는 왜 잠자코 대답이 없습니까? 구라단두는 대답했다.
사문구담의 말씀은 미묘합니다. 저도 그렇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잠자코 있었던 까닭은 저 혼자 깊이 생각했을 뿐입니다. 사문구담께서는 이 일을 이야기하면서 남에게 들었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자코 생각했습니다. 사문구담이 바로 그 천리왕이 아니었을까? 혹은 저 바라문 대신이 아니었을까? 그때 세존께서 구라단두에게 말씀하셨다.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그대는 열애를 바로 보았습니다. 그때 큰 제사를 지낸 그 천리왕이 어찌 다른 사람이겠습니까? 그대는 다른 사람이라 생각하지 마셔. 내가 바로 그였습니다. 나는 그대 아주 크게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구라단두는 부처님께 여쭈었다. 이 세 종류의 제사와 16사구는 큰 과보를 얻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훌륭한 것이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있습니다. 또 여쭈었다. 어떤 것이 그것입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세 종류의 제사와 16사구로 만일 항상 여러 스님들을 끊임없이 공양하면 이 공덕은 그보다 훌륭합니다. 또 여쭈었다. 세 종류의 제사와 16사구로 만일 항상 여러 스님들을 끊임없이 공양하면 그 공덕이 가장 훌륭하다 하셨는데 그것보다 더 훌륭한 것이 있습니까? 부처님께 말씀하셨다. 있습니다. 또 여쭈었다. 어떤 것이 그렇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비록 세 종류의 제사와 16사구로 여러 스님들을 끊임없이 공양하더라도 초재승을 위하여 승방이나 당각을 세우는 것만 못합니다. 이 보시가 가장 훌륭합니다. 또 여쭈었다. 세 종류의 제사와 16사구로서 여러 스님들을 끊임없이 공양하고 또 초재승을 위해 승방이나 당각을 세우면 그 복이 가장 훌륭하다 하셨는데 다시 그보다 훌륭한 것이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있습니다. 또 여쭈었다. 어떤 것이 그렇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비록 세 종류의 제사와 16사구로서 여러 스님들을 끊임없이 공양하고 또 초재승을 위하여 승방이나 당각을 세우더라도 기뻐하는 마음을 일으켜 입으로 직접 나는 부처님께 귀의하고 법에 귀의하고 승가에 귀의합니다라고 말하는 것만 못합니다. 이 복이 가장 훌륭합니다. 또 여쭈었다. 이와 같이 삼보에 귀의하면 큰 과보를 얻을 것입니다. 그러면 또 이보다 더 훌륭한 것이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있습니다. 또 여쭈었다. 어떤 것이 그렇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만일 기뻐하는 마음으로 오계를 받들어 행하여 목숨이 다할 때까지 살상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으며 간음하지 않고 속이지 않으며 술을 마시지 않으면 이 복이 가장 훌륭합니다. 또 여쭈었다.
이 세 종류의 제사를 지내고 나아가 오계를 지키면 큰 과보를 얻을 것입니다. 다시 그보다 더 훌륭한 것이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있습니다. 또 여쭈었다. 어떤 것이 그렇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만일 우유를 짜는 동안만큼이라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일체 중생을 생각하면 그 복이 가장 훌륭합니다. 또 여쭈었다. 이 세 종류의 제사를 지내고 나아가 자비심을 가지면 큰 과보를 얻습니다. 다시 그보다 더 훌륭한 것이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있습니다. 또 여쭈었다. 어떤 것이 그렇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만일 열애, 지진, 등정각이 세상에 나타났을 때 사람들이 불법 가운데 출가하여 도를 닦아 온갖 덕을 두루 갖추고 나아가 세명을 구족하면 모든 어리석음과 어둠을 멸하여 지혜의 밝음을 구족할 것입니다. 무슨 까닭인가? 방일하지 않고 한적한 것을 즐기기 때문입니다. 이 복이 가장 훌륭한 것입니다. 구라단두는 다시 부처님께 아뢰었다. 구담이시여, 저는 제사를 위하여 모든 소와 염소를 각각 500마리씩 준비했는데 이제 그들 마음대로 물이나 풀을 찾아다니도록 다 놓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부처님께 귀의하고 법에 귀의하고 승가에 귀의합니다. 제가 정법 안에서 우바새가 되는 것을 허락해 주소서. 지금부터 목숨이 다할 때까지 살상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으며 간음하지 않고 속이지 않으며 술을 마시지 않겠습니다. 오직 원하옵건대 세존과 모든 대중께서는 때맞추어 저의 공양 요청을 받아주소서. 그때 세존께서는 잠자코 그 청을 허락하셨다. 그러자 바라문은 부처님께서 잠자코 허락하시는 것을 보고 곧 일어나 부처님께 절하고 세 바퀴 돌고는 떠나갔다. 그는 집에 돌아가 갖가지 음식을 마련하였다. 이튿날 때가 되자 그때 세존께서는 가사를 입고 발우를 가지고 큰 비구 1250명과 함께 바라문의 집으로 가서 자리에 앉으셨다. 이때 바라문은 손수 음식을 집어 부처님과 스님들에게 공양했다. 다 드시고 나자 발우를 거두고 손 씻을 물을 돌려 공양을 끝마쳤다. 부처님께서는 바라문을 위하여 게송을 지어 말씀하셨다. 제사에서는 불이 으뜸이고 풍송에서는 시가 으뜸이며 사람 중에는 왕이 으뜸이고 모든 물 중에선 바다가 으뜸이며 별 가운데는 달이 으뜸이고 광명 중에서는 해가 으뜸이며 위와 아래 사방에서 살아가는 모든 생물과 하늘과 세간 사람 중 오직 부처만이 가장 으뜸이니 큰 복을 얻고자 하는 사람 마땅히 삼보에 공양하여라.
그때 구라단두 바라문은 곧 작은 자리 하나를 가지고 와서 부처님 앞에 앉았다. 그때 세존께서는 차례로 설법하고 가르쳐 보여 이롭고 기쁘게 하셨으니 그것은 시론, 계론, 생철론이었다. 욕심은 큰 걱정거리가 되고 상눈은 장애가 되며 출효가 제일이라 하시면서 모든 정정한 행을 널리 펴고 나타내 보이셨다. 그때 세존께서는 그 바라문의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음계가 가벼워져 쉽게 조복될 것임을 아셨다. 그래서 모든 부처님께서 그러했듯이 그를 위해 괴로움에 대한 성스러운 진리를 말씀하시고 다시 괴로움의 발생에 대한 성스러운 진리, 괴로움의 소멸에 대한 성스러운 진리, 괴로움의 벗어남에 대한 성스러운 진리를 분별해 나타내 보이셨다. 그러자 구라단두 바라문은 그 자리에서 번뇌의 티끌과 때를 멀리 떠나 법안이 깨끗해졌다. 그것은 마치 흰 천이 쉽게 물드는 것과 같았다. 구라단두 바라문도 또한 그와 같아 법을 보고 법을 얻었으며 과를 거두어 확고히 머무르게 되었다. 그래서 다른 믿음을 따르지 않고 두려움이 없게 되었다. 그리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저는 이제 다시금 부처님과 법, 비구대중들께 귀의합니다. 원하옵건대 제가 정법 가운데서 우바새가 되는 것을 허락해 주소서. 지금부터 목숨이 다할 때까지 살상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으며 음탕하지 않고 속이지 않으며 술을 마시지 않겠습니다. 그는 거듭 부처님께 아뢰었다. 오직 원하옵건대 부처님이시여 다시 이래 동안 저희 공양청을 받아주소서. 그때 세존께서는 잠자코 청을 허락하셨다. 그때 바라문은 이래들 동안 손수 음식을 준비하여 부처님과 스님들에게 공양했다. 이래가 지난 뒤 세존께서는 세상으로 유행을 떠나셨다. 부처님께서 떠나신 지 오래지 않아 구라단두 바라문은 병을 얻어 목숨을 마쳤다. 그때 많은 비구들은 구라단두가 이래 동안 부처님께 공양하고 부처님께서 떠나신 지 오래지 않아 병을 얻어 목숨을 마쳤다는 소식을 듣고는 각자 생각했다. 저 사람은 목숨을 마친 뒤에 어디 가서 태어났을까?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께 나아가 머리를 발에 대어 예배하고 한쪽에 앉았다. 그리고 부처님께 여쭈었다. 저 구라단두는 이제 목숨을 마쳤습니다. 그는 어디 가서 태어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그 사람은 범행을 깨끗이 닦아 법 중에 법을 성취하였고 또 법에 저촉되는 짓을 하지 않았다. 따라서 그는 오허분결을 끊고 저 세상에서 반열반에 들어 이 세상에는 오지 않을 것이다. 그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